일 팀에서 일 등이라고 생각하는 팀이랑 이 팀에서 일 팀이라고 생각하는 팀 조금 비교해 보시면서 하나씩 취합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제가 잠시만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 팀이 달라서 조금 객관적인 점수라고 생각은 안 하고 팀 내에서만 할게요.
네네.
그래서 일 팀에서는 탄자니아 칠 번 에이치와이디 팀이 일 등, 그다음에 이 등이 몽골 우후르마 팀, 삼 위가 라오스 슈퍼스타 팀이고요. 이 팀에서는 우간다 오 번 넥스트 레벨 팀이 일 등, 우간다 육 번 에더스 팀이 이 등, 어, 나머지 조조팀, 데카콘 팀이 애매해서 남겨두겠습니다. 일 점 차이거든요, 두 분 합산이.
이게 주,
네, 이런 순이거든요. 그래서 에이치와이디 팀이랑 넥스트 레벨 팀 먼저 비교해보면서 최종 일 등 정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괜찮을까요?
네.
의견 나누, 나눠주시면 괜-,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셔서 괜찮아요.
저는 탄자니아를 이제 아, 제 주변에 탄자니아 아이들이 많아갖고 이제 그 이야기를 좀 많이 들은 편인데 그냥 아이디어로 봐서는 이 아이들이 굉장히 완벽하게 저는 좀 잘 준비를 했다 생각이 들거든요. 그 센서 다는 거라든지 또 어, 하수 그 물 처리하는 부분이라든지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실제로 만들어 보지는 않은 것이 조금 아쉬움은 있지만 이번에는 아이디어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에는 이론적으로는 굉장히 좀 잘 정리가 됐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그리고 왜냐하면 탄자니아가 주변에 많은 나라가 다 같이 비슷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게 채택이 되면 같이 이렇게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나이지리아라든지 뭐 이디오피아라든지 케냐가 다 주변에 같은 문제예요. 그 문제 자체가. 그래서 저장고 문제가 이 나라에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가 좀 점수를 같이 힘을 합쳐서 줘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은 저는 개인적으로 듭니다만, 네, 다른 분들의 의견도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그 넥스트 레벨 어떤 식으로 생각하셔서 평가하셨는지 좀 듣, 궁금하긴 하거든요.
저는 평가는 그 에이치와이디 하진 않았지만 아까 들으면서 넥스트 레벨에 비해 조금 더 완성도와 퀄리티가 좋다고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저도 일단 두 개 그 팀 중에서는 농산물 저장고 쪽이 뭐 아이디어성으로도 되게 좋고 실제로도 더 도움이 되는 그런 기술인 것 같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에이치와이디 팀이 일 등이고 그러면 넥스트 레벨 팀이 이 등, 그 우후르마흐 팀이 은 스마트팜 조사했던 팀이고요.
이 등이고
그 다음에 우간다 팀은, 에더스 팀은 빗물 항아리 했던 팀인데요.
음.
두 팀 중에는 어떤 팀이 더 상위에 오르면 좋을까요?
저는 몽골보다 몽골 팀은 사실 아이템이 명확하게 좀 낫다고 생각해가지고 에더스가 만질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그렇게 동의해요. 음.
이 팀, 팀사연 팀 분들도 동의하실까요?
네.
네, 심사는 최대한 공정하고 어, 열띤 토론 하에 여러분들을 심사했고요. 어, 일곱 팀으로 전체 팀 수가 바뀌어서 조금 더 유리해지시긴 했는데 저희가 어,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참가상까지 어, 넣어서 상등위를 매겼고 이제 우수팀으로 선정된 세네 팀 그 발표는 저희가 조금 나중에 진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상금을 받는 그 상등위 발표까지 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추후에 저희가 다음 주 중에 어, 제작 지원에 들어가는 우수팀까지 선정을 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일단 심사 결과를 어, 말씀드리기에 앞서서 우수 지원 세네 팀은 다음 주 중에 제가 오픈 채팅방을 통해서 말씀드릴 예정이고요. 그 우수 지원 세네 팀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지금 발표되는 내용의 토대로 상금을 얻으신 이후에 또 다른 제작 지원도 들어가는 것이라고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세네 팀에게는 상금 플러스 제작 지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오늘 발표되는 그 다섯 팀까지 그 상금 지원은 상금 지원으로 받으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상금 지원을 못 받으시는 참가상 수상하시는 팀들도 저희 메이킹 협동조합에서 컨설팅 관련해서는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메이킹 협동조합이 가지고 있는 부품이 필요하신다거나 하시면 저희가 지원을 해드릴 테니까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희와 꾸준히 지속적으로 컨설팅이 가능하시다는 점 유의하셔서 조금 아쉬움을 덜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드디어 발표를 하겠습니다. 네, 가슴 뛰시죠? 두구두구두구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어, 참가상부터 발표를 하겠습니다. 참가상 수상분들은 상금은 없지만 저희의 기술개발 컨설팅 혹은 부품 지원이 가능하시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네, 참가상은 두구두구두구두구 같이 해주시겠어요? 두구두구. 네, 참가상은 조조팀과 백화팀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조금 아쉬운 결과라서 속상하시겠지만 너무 쟁쟁한 팀들이 많아서 네, 이 두 팀도 충분히 잘하셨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팔월에도 저희 오픈 채팅방에서 계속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원래 사실 시상식을 이렇게 제가 어, 잘 크로마키 때문에 잘 안 보일까요? 크로마키를 이렇게 하면 보일까요? 네, 경진대 장려상 이렇게 수상하는 판넬도 만들어 왔는데 이것을 직접 시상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생략하고 저희가 추후에 상장 제작하여서 보내드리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장려상입니다. 장려상은 두 팀이고요. 십만 원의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장려상은 스포스터 팀, 우후르마 팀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바로 삼 등 발표하겠습니다. 삼 등은 우수상이고요. 이십만 원의 상금이 걸려 있습니다. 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에더스 팀 축하드립니다. 일, 이, 삼, 사 등이 대체적으로 심사위원분들의 의견이 동일하셨어요. 그래서 어, 되게 공정한 심사를 잘 진행할 수 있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이 등과 일 등 대상 최우수상 발표하겠습니다. 네, 최우수상 발표하면 대상이 정해지니까 조금 명예스럽게 <laughs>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네, 대상 발표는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대상은 에이치와이디 팀 축하드립니다. 네, 약간 믿기시지 않는 듯한 표정을 발표자님께서 지어주고 계신데 소감을 안 들어볼 수 없겠죠? 네, 종찬님 대상에 수상하셨는데 대상 수상한 소감이 어떠신가요?
아, 진짜 전혀 기대 안 하고 있었는데 막상 이렇게 받으니까 되게 얼떨떨하고 되게 기쁨, 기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 다른 팀인 에더스 팀에서도 축하드립니다라고 멘트를 남겨주셨네요. 네, 그럼 순서대로 다시 한번 발표를 해드리겠습니다. 대상은 에이치와이디 팀, 최우수상은 넥스트 레벨 팀, 우수상은 에더스 팀, 장려상은 슈퍼스터 우후르바 팀, 그리고 참가상은 조조팀, 데카콘 팀입니다. 제가 표로 정리해서 다시 한번 오픈, 오픈 채팅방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긴 시간 동안 수고하셨고 마지막으로 사진 촬영 위해서 캠을 다 켜주시고 저희 스태프분께서 사진 촬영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캠을 켜주시고 한 달 동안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제가 이것저것 내라, 이것저것 들어라, <laughs> 캠 켜라 이렇게 잔소리를 많이 했지만 여러분들이 또 열정적으로 따라와 주셨기에 어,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오픈소스 피피티도 내셔야 하고요. 저희랑 제작 지원도 함께 하셔야 하니까 오픈 채팅방 나가지 마시고 참가상, 장려상 받았다고 속상해하지 마시고 <laughs> 네, 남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간단히 자기소개하시고 이제 팔월 제작 지원을 앞두고 기대되는 점 혹은 칠월 한 달 동안 고생하신 것에 대해서 느낀 점 등을 간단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에이치와이디 팀에서는 어떤 분이 가장 고생하셨나요?
저희는 다 같이 고생한 걸로. 네.
아, 정말요?
네.
네, 공평하게 상금 분배가 갈 것 같습니다. 오십만 원 꽤 큰 돈인데 네, 팀장님께 전해드리니까 팀장님 연락 안 되시면 꼭 저희한테 알려주시고요. <laughs>
네, 제가 할게요. 일단은 저희 팀은 그 한양대학교 학생들로 구성된 네 명의 대학생들이고요. 세 명, 저랑 박종창 그리고 김정환 군은 로봇공학과 출신이고, 저 다현이는 교통물류학과 출신인데 다 같이 만나가지고 이번 대회에 참여하게 됐고요. 대회를 진행하면서 느낀 거는 사실 다른 나라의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고민해 본 적은 없었어가지고 이런 프로젝트를 진행해본다는 거에 꽤나 의미 있었던 것 같고 크게 막 생각나는 <laughs> 말이 없네요.
네, 팔월 제작 지원은 얼마나 기대되시나요?
아, 그 제작 지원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솔직히 저희가 만든 아이디어가 꽤 규모가 큰 거여서 도매용 저장 창고다 보니 솔직히 구현을 하려면은 그렇게 완벽하게 구- 실제 사용되는 것만큼 사이즈로 구현을 못할 것 같아서 살짝 좀 걱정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다현님도 <laughs> 간단히 들어볼까요?
해외랑 <laughs> 연계해서 대회를 출전한 게 처음이다 보니까 막 그 나라 공부도 해보고 지역 그 환경은 어떤지 조사도 해보고 이런 면에서 어, 새로운 경험 같은 걸 해본 것 같고, 아, 다음에도 나중에 해외랑 연계해서 대회 나가는 것도 괜찮겠다. 이번에 많은 걸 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처음이신 것 치고 너무 현지 조사를 잘해주셔서 <laughs> 감동받았습니다.
네.
팀 일 등 너무 축하드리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저는 사실은 이런 거 좀, 이런 걸 하려고 이제 저희 팀에 들어온 거라서 <laughs> 어, 일단 저희 팀이 어, 처음에 이제 아무 생각 없이 팀원들을 모았는데 이제 다양한 과를 모으려고 노력을 했지만 이제 해보다 보니까 이제 분야가 에너지 쪽으로 가다 보니까 관련 제 과가 이제 화학공학과인데 약간 활용을 잘 못하겠더라고요. 근데 다행히 이제 저희 팀에 전기공학과 친구가 있는데 그, 그 현, 오늘 발표하신 현민이가 굉장히 많은 애를 써가지고 많은 자료조사와 뭐 전문 지식이 있어서 다행히 이렇게 넘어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다른 팀원들도 저희 자료조사는 정말 힘들었거든요. <laughs> 그 현지, 현지 사정을 이제 알고 싶은데 이제 다, 다른 그런 게 없다 보니까 뭐 유튜브도 찾아보고 구글링도 해보고 그러면서 이제 겨우겨우 좀 넘겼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좀 제작에 들어갈 텐데 어 이제 좀 더 자료 조사는 뭐 직접 유튜버 분들과 뭐 소통을 하던지 아니면 이제 주최 측에서 이제 연기를 주신다면 저희는 감사하니까 네, 그런 기회가 더 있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넥스트레벨 팀 또 다른 분 누가 인터뷰 따주시면 좋을까요?
네, 저희 팀은 칠월 한 달 동안 하면서 그 역할 분담을 그래도 서로서로 잘 분배를 했는데 다 맡은 바에서 잘 해줘가지고 그 막히는 그런 것도 없었고, 만약에 뭐 한계점 이런 게 있으면 뭐 먼저 다 같이 말을 해서 어떻게 해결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도 많이 하면서 다 같이 수행한 그런 점이 제일 어, 이번 대회 진행하면서 가장 보람을 느꼈던 부분 같습니다. 그리고 어, 제작 지원을 이제 받게 되면서 저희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이제 소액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저희가 저희 사비 들여서 이- 이미 미리 지금 구- 제품을 좀 구매를 해놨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하면서 어, 충분히 팔월 그 시제품 제작에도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넥스트레벨 팀 그 줄넘기 발전기 저도 되게 인상 깊게 봤는데 특히 그 한계점을 미리 지적하고 그걸 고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신 게 되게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마치는 것으로 하고, 네, 이렇게 시간 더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픈 채팅방에서 또 다른 공지로 뵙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